This is 인천공항.
저 이런 거 생기면 안 된다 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건
살려줘.
진짜 신기하게 발 냄새가 안 나.
그걸 그렇게 만든다.
아, 진짜 아, 진짜 거짓말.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이 오빠, 계란 먹을래? 배고프다.
너 그거 짬 처리하는 거 조심해.
아, 버리는 거보다 낫잖아. 하나 드세요. 여기 하나 제가.
감동란이야? 혼자라니면 안 먹어.
감동란이야. 대박이지. 괜찮지?
너 책임져.
어, 책임져.
어, 먹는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참아.
어.
Can't nobody stop me, stop me. Can't nobody stop me, stop me.
그거 하시는 거랑. 아, 예, 예. 사실 의사 위치, 로케이션 위치 가서 그 세팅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앵글 잡아주고 하나하나씩 그냥 빵.
연결을 못할 것 같아요.
저요?
응.
아, 몰라. 여기 비행기 타러 온 거 같기도 하고 뭐.
오늘 저희 여행 까지가 장난이고 집에 가고 싶어요.
오늘 인천공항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는데 저 신입사원이거든요.
네.
신입사원인데 큰 숙제를 지금 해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 태권크리는요, 삼 집 앨범을 준비하러 여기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저희 앨범 준비 중에 최다 인원, 지금 멤버들만 총 스물두 명이 참여하고요. 인천공항에서 일반인들은 들어갈 수 없는 공간까지 저희가 활용을 하면서 다양한 그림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키포인트는 활주로. 여러분들 혹시 활주로 걸어보셨나요? 저도 오늘 처음 밟아봤는데 굉장히 뜨겁고요. 굉장히 덥고요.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만큼 영상이 너무너무 잘 나올 것 같아서 아주 기대를 하면서 영상을 멋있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삼 집 앨범이 공개가 되면은 이제 곧바로 또다시 다음 앨범을 준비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런 앨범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양한 공연들까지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저희 태권크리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
태권크리랑 이렇게 협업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좀 오늘 되게 설레긴 하거든요. 또 인천공항이 또 이 세계로 나가는 관문인 만큼 오늘 요 콜라보가 태권크리가 또 세계로 나갈 수 있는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그런 거 있고, 그런 좀 기대감에 좀 당부드릴 것들이 좀 있어요.
오늘 하루 꼭 잘 부탁드리고요. 재밌는 촬영, 좋은 촬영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런 건 챙기면 안 된다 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건 챙기면 안 된다고.
조심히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누구 거야?
누구 거요? 버리는데 있겠죠.
진짜. 어, 먹으면 또 사고 쳐.
국민을 버려야 되지.
아니 바로 안 된다고 했잖아. 공단 이백 바퀴 뛰고 일단.
나 너무 뜨거워. 진짜.
형 너무 뜨거워 진짜로. 좀.
야, 준영아 이거 비빌 수 있겠냐? 이 브레이크가 확 걸려버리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지금 도망가 살려주세요. 저희 배, 저희 발 한번 봐주시겠어요? 오늘 테이핑 열심히 했거든요.
아니, 그렇게 해도 뜨겁잖아.
아, 대박이죠. 어, 뜨거워요. 여러분, 햇빛이 강할 때 눈 뜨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턱을 당기시고 째려보세요. 이렇게.
오.
삼십 초까지 하시는 안무 그냥 wide하게 따놓을 거거든요. 그것도 짐벌 in out 하고 그리고 짐벌 선회하는 거 그렇게만 우선 딸게요.
따다단 따다단 딴 했을 때 hold.
카메라 roll music.
Give me a black
뜨는 거 잡아줘요.
Can't nobody stop me. Can't nobody stop me. Come on and just watch me.
아니 물, 마, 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발이 진짜 백 퍼센트 화상이다. 진짜로. <laughs> 찐이야. 찐으로 화상이.
바람이 불어요.
해가 가려졌어요, 여러분. 해가 없어졌어요. 빨리 지금 춤춰야 돼요. 언제 추냐고!
차라리 이럴 때 좀 식혀두고 그다음 들어갈 때 차가워지게.
다들 초등학교 때 과학 시간에 수업을 안 들었나 봐요. 아스팔트 복사열이 뭔지 아십니까?
Can't nobody stop me. Can't nobody stop me.
저희 준비됐어요.
격파를 먼저 해요? 아니면 엔딩을 먼저 해요?
야, 너 B로 하냐?
지금 격파 먼저 할래? 격파 먼저 할게요.
격파?
네.
그러면 강민 씨 솔로?
네, 솔로 격파, 엔딩.
격파? 엔딩? 그리고 그
살짝 덜어서 덜어서 살짝 톡톡톡.
이거 어떻게 발라요, 남자가?
이거 손으로 덜어주잖아.
아니, 이거 남자가 어떻게 발라요?
아니, 조, 조금만 바르면 돼.
아주 살짝만 덜어서 톡톡 해봐요.
여기 색이 이거 아니에요. 지금 똑같잖아요.
아,
아, 진짜 살짝만, 진짜 살짝만 톡톡톡 해요.
어, 괜찮았어.
별로 그렇게 안 진할걸요, 얘는?
맛있다, 이거.
예쁘다. 어?
지금 이제 강민이 형 솔로로 기술하는 거 찍고, 그다음 저희 그 격파 둘이서 차는 거 찍고, 비행기 대형으로 서서 안무하는 거 찍고, 마지막 그 더운 뭉 옷 입고 엔딩씬 찍고 네 개가 남았습니다.
네.
살이랑 같이 나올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게 안 떨어진 것도 신기해. 이 상태로 태권도야.
아, 좀 아파. 아, 아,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진짜로.
빨라 이렇게. 우리 꽤 찍었어. 열 시부터 찍었잖아. 지금 세 시간 찍었어.
나는 것 같아.
나 진짜 발냄새 안 나. 진짜 신기하게 발 냄새가 안 나.
그걸 그렇게 만든다.
아, 진짜 냄새. 아, 진짜 거짓말. 발 냄새 안 난다고 진짜 맡아봐.
아, 싫어. 아, 이거 맞게 싫게 생겼는데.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안 난다.
아니 이걸 누가 맞고 싶냐고.
어? 아니 그냥 그 느낌을.
이걸 누가 맞고 싶냐고.
영광의 발인 거지. 김영광. 영광의 발. 김영광, 너 왜 안 나와? 김영광 운동 왜 안 나와? 이거 보면 빨리 대답해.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Who does it better, huh?
Can't nobody stop me. Can't nobody stop me. Come on and just watch me.
Can't nobody stop me.
넘어가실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활주로 끝!
괜찮으세요?
아니요, 제가 이거 일 년 준비했거든요. 그때는 안 더웠어요. 일 년 뒤에 보니까 너무 덥네요. 뜨겁고. 근데 완전 역사를 쓰고 있는 느낌이라. 한, 한 번도 지금까지 인천공항에서 활주로를 찍은 사람이 없답니다. 최초! 태권크리가 최초라는 수식어를 꽤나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